어디서 본 적 없어요?
아, 매번 볼 때마다 그 얘기하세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본 적 있죠?
<laughs> 너무 찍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더 타셨어요?
탔냐고요? 아니요. <laughs>
완전 많이 타셨는데. 더워. 자, 안녕하세요. 오늘 이백십구 차 플로빙 트립은 여기 하예포구 중문 쪽에서 난드르 쪽에서 시작을 하는데, 오늘은 어, 안전하게 내항에서 진행, 진행할 거예요.
아, 나한테 누나 이렇게 고르다가 아아아아아 아, 지은이 지은이 좋아하잖아. 감사합니다.
어디서 본 적 없어요?
아, 매번 볼 때마다 그 얘기하세요.
아, 진짜로?
일 년에 한두 번씩 보, 오거든요.
아, 진짜로?
<laughs> 작년 토끼섬 때도 어, 우리 어디서 보지 않았어요?
아, 매, 매번 그랬나?
<laughs> 그리고 작년 곽지 해변에서도 어, 우리 어디서 보지 않았어요?
아니, 나 치고 와서.
<laughs> 그 얘기 맨날 어디서 보지 않았어요? 나 찍어서.
<laughs> 진짜?
근데 많이
아니, 삼 년 동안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구나, 내가. 아, 진짜. 어디서 본 적 없죠, 우리는.
저요? 저 보신 적 있는데.
아, 진짜로?
네, 저번 주에 토끼섬 갔습니다.
아, 토끼섬은 너무 많았어. 토끼섬은 사십 명이었어.
이거 기억 안 나세요?
네.
다이빙할 때 자기 얼굴이 안 보이잖아요.
음. 아, 맞네. 아, 아, 기억났다. 블랑스타.
아, 네, 맞아요.
아, 기억났다.
어, 아이디를 기억하시네요. <laughs> 저 처음인데.
<laughs> 아니, 진짜. 그게 더 유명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스티커 좀 다음에 부탁드려도 돼요?
아, 스티커. <laughs> 알았어요. 뭐 좀 보여요?
감사합니다.
내 예상대로 진짜 이런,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구나.
자, 받아주세요.
하예포구 이렇게 내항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예포구는 어, 여기 마리나항으로 확장 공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산 부족으로 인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마리나 선박들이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은 큰데 이쪽에 보시면 배, 정박해 있는 배들이 굉장히 작아요. 여기서는 충분히 안전하게 수거 작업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 한번 봅시다.
다 샀어? 많이 주웠네. 이거 저거. 위에 올려버려요. 안쪽에 뭐 생물 같은 거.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위에 올리면 안 되겠다. 이거 그대로 바로 올려야 되겠다. 기름 덩어리네. 이쪽으로 올려버려야겠다. 자, 던져. 에헤이, 뭐고 이거. 하나, 둘, 셋. 아하! 살인이다. <laughs> 살인이다.
오늘 플로빙 어땠어요?
아주 보람찼습니다.
처음 왔는데.
아주 재밌었어요.
느낌 어때요?
어, 뿌듯하고 집에 가서 일기 쓸 거예요.
아, 진짜?
<laughs>
<laughs> 일기, 와, 일기 안 쓴 지 몇십 년이야. <laughs> 어떤 쓰레기가 많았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어, 오늘 그 통발.
통발?
네, 통발 세 개 주셨어요.
세 개?
네.
어, 뭐 다른 것들은 없었나요?
어, 다른 거 플라스틱.
플라스틱.
쓰레기들도 많았고요. 그다음에 비닐.
비닐.
음, 커피나 이런 조그마한 비닐 같은 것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천조가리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음. 천조가리?
네. 장갑이나 마대 같은 거.
아, 그런 것들? 장갑, 마대.
그물, 그물.
그물? 그물 이런 것들.
지난번에 이어 인터뷰 이 탄. 이거, 이거 빨리 코 풀어봐요. 그거 보고. <laughs>
저 이거 콧물 안 흘려요.
<laughs> 아, 콧물용, 콧물용도?
다이빙할 때 꼭 필요해요.
아, 진짜로? 이만큼 큰 게 필요해요? 콧물 이만큼 흘리나?
아.
코 풀려고 가져온 거잖아.
제가 이쁜 거 보여드릴게요.
알았어, 따라갈게. 엉덩이 누가 찔렀는데? 어? 어디? <laughs> 이거 이런 거 진짜 조심해야 돼. 당연히 쓰레기죠 이거. 엉겨붙은 거. 철근, 철근과 돌들이 엉겨붙어 갖고. 대체로 오늘 철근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아마 포구 공사를 하다가 아, 남아있는 자재들을 그냥 바닥에 버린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죠. 철골이 많은 이유는 대부분 공사 후에 나오는 폐자재 때문에 이렇게 많이 수중에서 수거가 되기도 합니다. 그쵸? 도영씨, 오늘 철근이 이렇게 많은 이유가 뭘까요?
공사하고 치우지 않아서요.
왜 안 치울까?
쓰레기 비용이 아까워서, 귀찮아서, 아무 생각이 없어서.
아하, 아하. <laughs> 끌어올릴 수 있겠어요? <laughs> 빠른 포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 <laughs> 우리 본 적 있죠?
또 왔죠.
<laughs> 뭔 줄 알고 놀래.
갑자기 옆으로 나오셔가지고.
<laughs> 우리 본 적 있죠?
아니요.
미역, 미역이다. 야, 이쁘다. 이쁜 미역이다. 힘내라! 힘내라! 나이스. 역시 같이 하면 돼. 여기 위쪽으로 올려둘래요? 일단. 어. 아, 혼자 있어야지. <laughs>
음, 빡세네. 아, 되게 무거워 보인다.
예, 잘못 잡았어요.
<laughs> 타이어가 제일 힘들 것 같은데.
무거운 건 없는데 방향이.
예. <laughs> 아니 뭐 둘 다 힘들 것 같은데? 이거 굴리는 것도 그렇고.
중심.
아니 뭐, 아니 뭐 타이어를 다 <laughs> 자기 차지하려고.
아, 그래?
어, 자, 오늘도 많은 쓰레기를, 철골이 많았죠. 수거해 나갑니다.
삼십 미터 넣어서 아, 그래요?
어, 냄새가 아름답네. 역시 경력자가 있으면 이런 것도 꽁꽁 묶어.
이거를 이렇게 바꾸면
다 보고 배웠습니다.
<laughs>
신기하다.
이거 처리하는 방법도 각자가 알아놔야 돼.
사진 찍어서. 이, 이만한 거 있었는데 도저히 안 끊어져.
사진 찍어서 최근에 끓여도 우리 파상풍을 맞았기 때문에 괜찮대요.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힘이 없노? 다. <laughs>
막 찍는 것 같은데 이거 영상 잘 나와요?
영상?
전혀 알- 얼굴 알아볼 수 없어요.
아, 머리 잘 아, 나 머리 안 감았네.
수고했어요.